스마트암치료 류영석입니다. 이 암 투병을 하게 되면 식이요법이 필수적입니다. 근데 이제 식이요법을 하는데 사실 많은 환우 여러분들이 별로 확신이 서질 않습니다. 이 과연 뭐 이걸 해서 내가 이미 암이 생겼는데 이걸로 뭐 얼마만큼 도움이 될까? 뭐 이런 어, 의혹을 많이 갖게 되죠. 그래서 과연 우리가 건강한 식사를 하는 것과 유전자하고 어떤 관계가 있을까 하는 걸 한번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. 실제로 이 유전자는 전혀 변하지 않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다들 하시고 계십니다. 어, 실제로 유전자의 골격은 변하지 않습니다. 가령 예를 들어 우리가 식이요법을 했다 뭐 했다 그래서 뭐 이 키가 작은 사람이 헐크가 된다든지 뭐 검은 머리가 금발이 된다든지 이런 건 안 생기죠. 근데 유전자가 참, 어, 대단히 정말 신비롭습니다. 생명현상의 가장 중심에 선 게 유전자 아닙니까? 어, 게놈 프로젝트를 전 세계 과학자들이 힘을 합쳐서 마쳤습니다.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는 정말 놀랬습니다. 왜? 적어도, 어, 우리 인간의 게놈이 이 초파리나 생쥐보다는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나마도 거기에 한 칠십 퍼센트는 뭐 아무 의미가 없는 겁니다. 그래서 그걸 우리가 정, 정크라고 불렀습니다. 그 쓰레기 같은 유전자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또 단백질하고 비교를 해보니까는 어? 우리가 모르는 또 단백질의 뭐 뿌리를 알 수 없는 그런 또 게 많이 있었습니다. 핵심적인 절대 변하지 않는 외형이라든지 골격이라든지 이런 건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기능에 대한 것, 기능에 대한 유전자가 그 바로 우리가 아무 소용이 없다고 생각했던 그 바로 정크 유전자의 쓰레기 같다고 생각했던 그 유전자가 어떻게 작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, 그리고 활성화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단백질의 발현이 수도 없이 달라집니다. 그러니까는 유전자가 우리 외형을 나타내는 절대 변하지 않는 유전자가 있는가 하면 기능을 담당하는 그런 유전자는 환경에 따라서 수시로 켜졌다 꺼졌다 한다는 사실입니다. 그래서 그 바로 기능을 나타내는 유전자가 얼마나 쉽게 바뀌느냐, 또 어떻게 작용을 하느냐 하는 연구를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그것이 바로 요새 epigenetics, 후생 유전학입니다. 과거의 유전학은 우리가 어떻게 왜 어떤 사람은 눈이 까맣고 어떤 사람은 갈색 눈이고 이런 것만 봤던 것이지만, 후생 유전학은 환경과 유전자의 상관관계가 어떠냐 하는 걸 보는 겁니다. 이 실제로 유전자가 이 작동하지 않는 유전자가 그렇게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환경과 유전자를 어떻게 교감을 일으키냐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. 그리고 환경이 변하면 데 따라서 유전자의 기능의 활성이 달라진다는 얘기죠.